아빠 식사 모시고 와야지.
아빠 식사하세요 해야지. 어이구 다리 저려. 어 다리 저려. 다리 저려 다리 저려.
갑자기 일어나라고.
어 다리 저려. 다리가 저려도 아빠를 모시러 가야지. 아빠 식사하세요.
야, 왜?
못 일어나더니 다리가 저려서
식사하시래요. 다리가 저려도 아빠를 모시러 갔어. 자다 일어나가지고.
뭘 발이 저렸어?
어 다리가 저렸어.
야, 너 살쪄서 그래.
아니야 한쪽으로만 누워있어 그래.
풍수. 너 살쪄가지고 응, 살 빼야 돼.
뭐 이렇게 맛있는 거 했어?
빨리 오세요. 빨리 오세요. 아 짜짜짜짜짜짜.
짜짜짜짜짜. 밥 먹으러 가자.
녹두죽 같아?
음 아빠 식사하세요 했어.
밥 먹으러 가자. 다 왔어 이제. 놔.
고마워요.
아빠 밥 먹어야지. 놔.
Thank you thank you. 음.
녹두죽인 줄 알았네.
전복죽.
그거 다 했네.
이거는 딱 직접
위원장이 오늘 오후 건강상의 이유로 사의제재 처분을 남발하다 법원에서 잇따라 철퇴를 받아 표적 징계를 일삼는다는 비판을 받아오기도 했습니다. 받고 있습니다. 국회 과방위 소속인 민주당과 조국혁신당 의원들은 긴급 성명을 내고 만시지탄인 유 위원장의.
윤어게인 창당 기자회견을 예고했다.
시발점으로 해서 그리고 거기에 국민변호인단이 또 일부 교회 세력 수십만이란 말이에요.
사러 갔지 뭐. 음.
상당히 아마 다른 분보다 좀 높은 걸로 지금 알고 있는데
눈 마주쳤어?
눈마이 지금 똑바로 생겼다.
예, 팩트 체크 해보시면 금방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.
저는 그래요. 예, 저도 팩트 체크를 해보시면 바로 아실 것 같아요.
여보 조심해. 또 데리고 나간다고. 자기 데리고 나가라 한다.
맞다 일어섰다 이제.
눈 마주치지 마. 나가야 돼.
지금 반쯤 일어났어.
왔어 왔어 왔어. 큰일 났어 어떡해. 왔어. 왔어 왔어.
야 왜? 왜? 풍순아 왜 왔어? 그만.
왜 달리고 갔어?
나가지야 나가지.
아빠 식사도 안 했는데 왜 그래?
야.
아니 아빠 밥 먹고 쳐다봤다? 그랬더니 갑자기 꼬랑지를 살랑살랑 흔들더래. 그래서
아, 우리 아빠가 밥 다 잡섰구나.
어 이- 이제 가겠구나 하고 <laughs> 옷 갈아입으래.
걔도 본 거야?
어. 응? 풍수. 어디 가? 너 했다며.
우리 4시 반에 나가서 5시에서 6시에 왔거든? 그러니까 이제 2시간 조금 넘은 거거든?
야, 일단 늦게 가자 그러면. 지금 말고 풍순아.
그래. 홍수 아빠 좀 쉬고.
이따가 11시에 가자.
응, 11시.
일로 와. 일로 와, 풍수.
아니, 근데 여기 소파 이거 불편해서 안 올라가, 얘. 대박이 하우스 자코모에만 올라가. <laughs> 요, 요 소파는 <laughs> 불편해서 안 올라가. 자코모, 자코모가 좋지.